안녕하십니까. 제주 사삼 사건 이야기입니다. 아홉 번째 음, 질문입니다. 이념을 빼고 제주 사삼 사건을 말할 수 있습니까? 이런 질문을 던졌어요. 자, 답변은 이념의 사전적 정의는 이상적으로 여겨지는 생각이나 견해 또는 추구하는 가치와 준수할 규범을 말합니다. 이념이, 이념의 사전적 정의는 이상적으로 여겨지는 생각이나 견해 또는 추구하는 가치와 준수할 규범을 말하는데, 사삼 사건을 이야기한다면 이념 논쟁을 그만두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색깔 논쟁 하지 말라는 거죠. 주로 좌익에서 이런 주장을 많이 합니다. 냉전이 종식된 지 오래이고 이제 와서 캐캐먹은 이념 논쟁을 하느냐, 색깔 논쟁을 그만두라는 것입니다. 문재인 대통령도 제주 사삼 희생자 추념식에 참석하여 행한 추념사에서 이념이라는 이름, 이념이라는 용어를 십오 회, 칠십 주년 십일 회, 칠십이 주년 사 회, 십오 회나 사용, 인용하였습니다. 아직도 낡은 이념에 굴절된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직도 대한민국엔 낡은 이념이 만들어낸 증오와 적대의 언어가 넘쳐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언뜻 듣기에 그럴듯해 보이지만 앞뒤가 맞지 않는 말입니다. 냉전 종식 이후 우리가 러시아, 중국, 베트남, 큐바와의 관계에서 이념 논쟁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사삼은 이념 대립으로 일어난 사건이 분명합니다. 사삼 사건과 관련해서 또는 그 진상을 규명함에 있어서 이념 논쟁을 하지 말라는 말은 사삼 사건의 진상을 규명하지 말자는 의도가 있거나 대응이 궁색하고 자신들의 논리에 모순이 있다는 것을 감추려는 생각이 아닌가 합니다. 자신들이 궁색하기 때문에 이념 논쟁을 하지 말자는 거자는 거죠. 자기들 캥긴지가 이념 논쟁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지 말자는 겁니다. 제주 사삼은 이념 대결에서 비롯된 사건이므로 사삼을 논하면서 이념을 빼라는 말은 밥에서 쌀을 빼라는 말과 같습니다. 밥에서 쌀을 빼, 빼, 빼면은 밥이 아니잖아요. 당시 남로당이 스탈린 만세와 김일성 만세를 부르고 이들을 명예의장으로 추대한 이유가 그냥 나온 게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와서 이념을 버려야 한다면 대한민국의 헌법적 가치인 자유민주주의 이념에 반하는 잘못된 이념을 버려야지 그 잘못된 이념을 바로잡으려는 이념까지 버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특히 남북이 이념적으로 엄연히 대처하고 있는 현실에서 자유민주주의 이념을 폐기해서 어쩌자는 것입니까?
그래서 필자는 이념 논쟁 그만두라는 그런 사람들에게 당신들이야말로 나에게 이념을 버리라고 요구하는 그 이념은 그 낡은 이념을 버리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음. 당신들이야말로 이념을 버려야 된다 말이야. 음? 이념 논쟁을 그만두라는 사람에게 부탁하고 싶은 거는 당신들이야말로 부질없는 낡은 이념을 버리라, 그런, 그런 겁니다. 어떤 사람은 도내 초중고생을 상대로 사상교육을 실시하면서 교육이 이념적으로 이루어지면 갈등이 봉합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합니다. 갈등 봉합을 위해 사삼 사건에서 이념을 빼야 한다는 주장은 사삼 사건의 진상은 물론 남로당의 공산화 투쟁이나 만행을 덮어두고 가자는 겁니다. 역사는 진실을 바탕으로 기록하고 전달되어야 합니다. 진정한 갈등 해소란 진실을 규명하고 이를 인정한 연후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또 원한을 다시 들춰내서 갈등을 조장하지 않는 방향으로 사삼 평화 인권 교육이 진행되어야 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필자도 하고 싶은 말입니다. 이 필자라는 거예요. 우리 김영준, 김영준 고문이 하신 말씀입니다. 군경의 인권 침해와 과잉 진압에 초점을 맞춘 교육 홍보 선전을 일방적으로 강화하면서 군경의 인권 침해와 과잉 진압에 대한 초점을 맞춘 교육 홍보 선전은 일방적으로 강화하면서 남로당의 잘못은 화해라는 명분으로 거론조차 못하게 하는 불균형적 현실을 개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평화인권 교육은 또 하나의 왜곡된 사삼 역사의 전수일 뿐이라는 겁니다. 제주 사삼 평화재단 이사장 양조훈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제민일보 십삼 면에 기고한 글에서 올해도 비록 소수이지만 사삼은 공산폭동이라는 주장이 계속되어 유족들이 분노했다. 아직도 국가는 오류를 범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 반공주의와 냉전사상에 찌든 사람일수록 더 그러하다 라고 말했습니다. 공산폭동에 대해서는 앞에서 언급하였기 때문에 생략하고 반공주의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해방 당시 좌우익 간의 극한 대립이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건국 세력은 공산주의 체제를 막아냄으로써 선택의 자유를 얻었고 자유민주주의를 시작할 수 있었으며 국가 발전을 이루겠습니다. 반공주의를 사갈시하면 안 되는 이유입니다. 대한민국 헌법가치 수호 세력은 남로당의 공산체제를 막아냄으로써 정당 선택의 자유, 지도자 선택의 자유, 거주 이전의 자유, 직업 선택의 자유, 사상의 자유, 종교의 자유를 얻었습니다.
더하여 기적같이 성장 발전했습니다. 무엇이 잘못, 잘못되었어요? 낡은 이념이야, 이, 이념이란 바로 이념과 체제 경쟁에서 칠십삼 년 만에 실패가 증명된 공산주의 이념입니다. 공산주의를 버려야죠. 버려야죠. 왜 자유이념을 버려야, 버리냐는 말입니까? 북한이 해방 이후 지금까지 대남척화 혁명 전략이 불변인 상황에서 침공, 용공, 영공은 다른 길이 아닙니다. 남북한 간의 정상회담 몇 번으로 긴장이 해소되고 냉전이 끝났다고 믿는 것은 우리들의 희망사항이고 환상일 뿐입니다.